자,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쉽게 접해보지 못한 그런 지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SFP라는 지표인데요. 이 지표는 단순성과 정확한 시장을 예측해주는 지표로 해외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지표입니다. 이 지표로 간단하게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초록색 SFP가 떴을 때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할 수 있고, 반대로 빨간색 SFP가 떴을 때 숏 포지션에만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얘기하는 부분이 있지만 지표 한 개만으로는 절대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없다고 말했었죠. 그래서 이 지표가 표시하는 잘못된 신호를 필터링하기 위해서 한 가지의 지표를 더 추가해 줄 거고, 추가해준 지표와 결합을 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 자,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시점에도 이렇게 신호가 뜨면서 확실하게 롱으로 시장 흐름이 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신데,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확실하게 이해만 하신다라고 하면 정말 놀라운 광경을 구경하시게 될 건데, 이 수익을 극대화시킬 전략 알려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 눌러주셨으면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전략을 알려드리기 전에 한 가지 대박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매매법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 세상에는 수많은 전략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많은 전략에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바로 시장 흐름에 맞게 지표의 설정을 변경해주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이 설정하는 방법만 안다라고 하면 어떤 전략이든 꾸준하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본인한테 맞는 매매법을 찾았다라고 하면 훨씬 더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아직까지 본인의 매매 전략을 찾지 못했고 꾸준하게 수익을 쌓는 지표를 찾지 못하신 분들, 그리고 정말 트레이딩을 제대로 배워보고 싶은 분들 중 제가 예전에 주니어 트레이더들을 훈련시켰던 방식으로 확실한 트레이딩 컨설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컨설팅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한테는 절대 못해드리고 선착순 5명까지만 무료로 컨설팅을 해드리려고 하니, 이 부분에 대해서 제대로 배워보고 싶다라고 하면 영상 본문 또는 댓글에 있는 문의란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제일 빨리 문의 남겨주시는 5분에게만 컨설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보여드릴 전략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가장 먼저 어떤 종목을 거래할 건지 선택을 해야 하는데, 모든 종목에 사용이 가능한 전략으로 거래하고 싶은 종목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비트코인 5분봉 차트로 이 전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목을 선택해 주시면 지표 탭을 클릭하시고 SFP를 입력하시면 여기 럭스알고라고 나와 있는 지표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지표 같은 경우 특정 패턴을 강조하여 추세 반전 지점을 찾을 수 있도록 설계된 지표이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추세는 하락 추세였고, 여기 아래에는 이 지표가 초록색 SFP 표시가 뜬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패턴이 형성된 직후 시장의 추세는 상승으로 반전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시장은 상승 추세를 보인 후 빨간 색깔 SFP 표시가 나왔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추세가 하락으로 다시 반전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SFP 지표는 정확하게 어떤 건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캔들이 최근 최고점 또는 최저점을 넘어섰다가 결국 이전 범위 내로 다시 마감을 했을 때 이 표시가 뜨는데, 이 지표를 더 잘 이해시키기 위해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것은 스윙 로우라고 하는 건데, 캔들이 이 아래로 왔다가 다시 올라가면서 이 선 위에서 마감을 한 게 보이실 겁니다. 이러한 패턴이 떴을 때 이 초록색 SFP 표시가 뜨고요. 반대로 여기는 캔들이 이 고점을 넘어섰지만 다시 아래로 내려오면서 위쪽이 아닌 밑쪽에서 마감을 한 모습이 보이실 건데, 이러한 패턴이 나왔을 땐 빨간색 SFP 표시가 나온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러한 패턴들은 윗꼬리, 밑꼬리가 생기면서 스윙 고점, 스윙 저점을 넘어서지 못할 때 발생이 되고, 이 표시들은 시장 참여자들의 유동성을 조작하고 있음을 알 수 있으며 높은 확률로 추세 반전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제 이 지표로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이 초록색 SFP 표시가 나온다라고 하면 롱 진입을 하도록 할 거고요. 반대로 빨간색 SFP 표시가 나온다 그러면 숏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지표 하나만 보고 거래하기에는 필터링 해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요. 지금도 보시다시피 SFP 표시가 떴다라고 전부 수익성 있는 거래로 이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러한 노이즈 신호를 걸러내고 수익성 있는 전략을 만들기 위해 지표 한 개를 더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표 탭을 클릭하시고 7EMA를 입력하시면 가장 첫 번째에 있는 지표를 넣어줄 건데, 이 지표 같은 경우도 추세를 판별하기 굉장히 좋은 지표이고요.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알고 계시는 분들도 당연히 있을 건데, 이 지표를 넣어주시고 한번 보시면 굉장히 지금 지저분하게 나온 게 보이실 겁니다. 우리는 4개의 EMA만 사용할 거기 때문에 설정에 들어가 EMA5부터 MA6까지 모두 빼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 인풋에서 남은 4개의 EMA 길이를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길이는 8, 그 다음은 13, 세 번째는 21, 네 번째는 34로 변경한 다음 색상은 원하는 색상으로 변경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빨간색, 그 다음은 노란색, 세 번째는 파란색, 마지막은 초록색으로 변경한 다음 확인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4개의 EMA를 사용해서 시장 추세를 파악할 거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초록색 순서로 정렬이 될 때마다 시장은 상승 추세를 나타내는 거고, 하락 추세는 그 반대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롱 포지션에 진입할 수 있는 조건을 알려드릴 건데, 첫 번째 조건은 시장이 상승 추세에 있음을 확인해야 합니다. 상승 추세를 확인하기 위해 EMA 지표를 사용할 건데, 추세가 상승임을 알기 위해서는 이러한 방식으로 EMA가 정렬이 돼야 상승 추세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 SFP 지표의 패턴이 초록색을 나타내면서 SFP 표시가 떴다. 그러면 이 캔들에서 모든 진입 조건이 충족됐으므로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할 거고요. 스탑 로스는 최근 최저점에 설정을 하고 익절은 스탑 로스의 1.5배로 설정한 뒤 이 거래를 진행해보면 우리는 수익을 가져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훨씬 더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정확도를 높일 수 있는 지표를 추가해 주도록 할 건데요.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알려드려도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지표 한 개를 더 결합해 주도록 할 건데, 자, 여기 보시면 지표 한 개가 더 추가된 게 보이시죠? 롱 우세와 숏 우세 신호가 뜨는 게 보이실 건데, 우리는 어떤 식으로 이 지표를 활용할 수가 있냐? 쉽게 생각해서 롱 우세가 뜬다라고 하면 롱 진입, 숏 우세가 뜬다라고 하면 숏 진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가지 지표를 사용하는 것보다 이 신호가 뜨는 지표를 같이 사용하면 정확도는 훨씬 더 높아질 거고 수익은 그만큼 더 극대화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지표까지 사용해서 숏 진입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 자, 여기 보시면 숏 우세라고 신호가 뜬 게 보이실 겁니다. 그 다음은 시장이 하락 추세에 있는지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 EMA 지표를 사용해서 제일 상단에 초록색, 그 밑에는 파란색, 세 번째는 노란색, 제일 하단에는 빨간색으로 정렬이 되면서 시장은 하락 추세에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체크가 됐다면 마지막으로 이 빨간색 SFP 표시가 생성이 돼야 되는데요. 생성이 됐으면 모든 진입 조건에 충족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숏 우세가 뜨면서 SFP 표시가 빨간색으로 뜬 게 보이실 건데, 이 신호가 떴을 때는 아직까지 확실한 하락 추세를 알 수가 없었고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하락 추세가 확실하게 정렬이 됐는데, 이럴 때는 데드 크로스가 됐을 때 확인을 하고 진입을 하셔도 되고 확실하게 정렬이 되고 진입을 하셔도 됩니다. 자, 일단 이 캔들에서 모든 진입 조건이 충족이 됐으니까 숏 포지션을 진입해 보도록 할 건데, 스탑 로스는 최근 최고점에 설정을 하고 익절은 스탑 로스의 1.5배로 설정한 뒤 이 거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정확하게 1.5배 익절 라인까지 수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 숏 우세가 떴을 때 진입을 했다라고 하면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은 롱 우세와 숏 우세 신호로 조금 더 쉽게 이 전략을 사용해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롱 우세와 숏 우세가 생성되는 이 지표가 어떤 지표인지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겁니다. 여기 보시면 JJ 헌터라고 되어 있는 지표인데, 이 지표를 검색해봐도 잠금이 걸려 있어서 사용하실 수가 없을 겁니다. 이 지표 같은 경우 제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backtesting 과정을 걸치고 정말 어렵게 개발해서 만든 지표로 저희 트레이딩랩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은 영상 본문 또는 댓글에 있는 문의란으로 지표라고 남겨주시면 트레이딩랩 구독자는 맞는지 제가 간단한 확인 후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 비공개 지표를 사용해서 어떤 전략이든 보기 쉽고 정확성을 높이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싶다, 그러신 저희 구독자분들만 문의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